TX660 언어 변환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전원을 켜시고, 전원을 꺼버렸네요. 자, 전원을 켜시고, 자, 여기에서 홈 버튼 요걸 눌러주시면요, 다음과 같이 이런 메뉴가 떠요. 여기에서 자, 위키에서 이걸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서 세팅으로 들어가시고, 그 다음에 아래로 내리다 보면은 common setting이라는 게 있어요. 여기로 들어가시고 와서 여기에서 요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, 좀 아래로 내리다 보면 여기 language라는 게 있어요. 여기에서 다시 시작 버튼, 그 다음에 English로 되어 있는 걸 해당 내가 원하는 언어로 바꿔주시면 되고요. 저는 한국인이라서 한국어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모든 설정값이 다 한국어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